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음, 오늘 만날 그림은 열네 살 남자 학생이에요. 아직은 아동이죠. 이제 막 중학교에 입학했고 아직은 만 나이로 치면 아동의 나이인데요. 자, 이 아동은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힘겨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친구인데, 어떤 힘겨움이냐면 이건 아니야 라고 생각되는 그 행동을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통제가 안 되는 거에 대한 불편감? 뭐 이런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근데 그 이거는 아니야 하는 행동이 그렇게 무슨 비행이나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네, 일상에서 내가 왜 이러지? 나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내 얘기하는 줄? 네, 누구나 그런 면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자, 그래서 이 친구가 그린 그림에서 이 친구에게 어떤 도움의 조언을 해줄지 찾아봤거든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요. 사람 그림하고 나무 그림하고 있어요. 사람 그림도 나무 그림도 모두 나에 대한 자아상의 표현이거든요. 우선 먼저 사람 그림에서는요, 어, 에이포 사이즈, 에이포 용지 크기의 사람을 그렸는데 머리카락에 대한 네, 세부 묘사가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각에 깊이가 있는 학생이라고 보이는데 세부 묘사의 그 지점에서는 어떤 부분까지 해석해 볼 수 있냐면, 그 생각으로 인한 힘겨움이나 생각으로 하는 그런 고민, 갈등 이런 게 좀 있겠구나 하는 게 머리 세부 묘사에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 친구 사람 그림을 그리면서 지웠다 다시 그리고 지웠다 다시 그리고 이걸 반복을 했어요. 그래서 팔 그림에도 어, 선이 겹쳐져 있는 부분도 보이고요. 그리고 지운 흔적들이 여기저기에 남아 있어서 아, 사람을 자기의 이상적인 자기를 표현하는데 힘겨움을 가지고 있구나, 어려움을 가지고 있구나, 거기에 따른 갈등을 지금 경험하고 있구나 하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갈등인지 손 그림, 팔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나에 대한 효능감, 나에 대한 능력, 나는 이런 사람이야, 가치 평가, 이런 거에 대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목 그림이 표현되어 있지 않아서 약간은 음, 충동 조절이라든지 자기의 조절적인 행동이 부족한 부분이 추론이 되는데, 그런데 그거하고 연동해서 나에 대한 효능감이 좀 떨어지는 걸 같거든요. 그 나에 대한 효능감 떨어지는 부분에서 지웠다 그렸다 지웠다 그렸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에 대한 효능감, 그거에 대한 불편한 마음인데요. 자, 그 부분을 나무 그림하고 연동해서 같이 연결을 해볼게요. 수관 한번 보겠습니다. 수관이 두 겹이에요. 두 겹의 수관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독특한 수관이죠. 그리고 수관의 모양을 살펴보면 뭔가 바람에 흩날리고 있는 수관의 모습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실제 보여지고 싶은 것과 뭐 이런 거에 대한 괴리가 표현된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바람에 흩날리는 듯한 저런 수관의 모습에서 나는 환경에, 여건에 잘 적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쉽지는 않습니다 하는 내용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무 가지를 어, 중심부에 있는 나무 가지를 굉장히 굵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나무 줄기에 한 줄의 잔가지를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옹이처럼 나이테처럼 저렇게 나무에 무늬를 넣어주고 있는데요. 저거는 무늬라기보다는 네, 지난 시간에 잊혀지지 않는 어떤 상처, 심리적인 불편감, 이걸로 해석해 볼 수 있어요. 어린 시절에 심리적인 불편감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나를 미약하게 느끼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요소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거 추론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아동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요? 자, 이 친구가 그린 그림에 충동적인 행동에 대한 자기 효능감, 충동적인 행동 때문에 오는 효능감 낮음이 그림에 표현되어 있어요. 팔을 그릴 때 어, 지웠다 그렸다 지웠다 그렸다 반복하면서 팔의 두께가 예, 차이가 나면서 조금은 예, 이상한데 하는 팔의 모습이 나왔고, 그래서 자기는 한다고 하지만 결론적으로 어, 나는 능력 있고 나는 어떤 문제도 내가 잘 헤쳐나갈 수 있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나무 그림에서 어, 이중적인 나, 그러니까 힘들게 힘들게 생활하지만 남들로부터는 그렇게 나쁜 평가를 받고 있지는 않는 것 같은 네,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요. 참고로요, 이 친구는 어, 형제들이 제법 많더라고요. 육남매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에서 가정 안에서 자기도 모르게 비교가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형제가 많은 집의 자녀들의 특징이라면 특징인 게 성격적인 면, 성향적인 면, 기질적인 면 이런 면을 가지고 형제들 사이에서 비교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그리고 누구는 더 마음에 들고 누구는 더 마음에 안 들고 하는 형제들 사이에서 인간관계가 만들어지고 경험하게 되는데, 이 친구는 가정 안에서부터 나름 자기가 판단하는 어떤 비교 행동에 의해서 자기를 평가하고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건 아닌데, 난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예, 자기를 평가하는 그런 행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효능감 낮은 자아감을 만들었네요. 저는 오늘 이 그림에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계속 강조했던 그 내용을 또 강조합니다. 어떤 내용이요? 효능감은 성공 경험이 축적돼서 쌓일 때 만들어지고 성장합니다 하는 부분이요. 이 친구, 저 잘 못해요. 저 좀 부족해요. 그리고 충동적으로 하는 행동 때문에 느껴지는 어떤 좌절적인 그런 자기평가? 예, 그러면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는요, 일상에서 작은 일이라도 계속 꾸준히 무엇인가를 성공해야 돼요. 그러면 자기 효능감이 쑥쑥쑥쑥 성장하고 자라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경험했던 만족감, 충만감, 그리고 성취감 이런 것들이 축적돼서 쌓이면 콩나물 시루에